V F P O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서빈님과 최서빈님과 함께합니다. 지금 지금 저기 가려고 중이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어른들을 도와주시네요. 약간 열심히 봐주세요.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아니요, 쏜다. 채널 고정. 하하하하하. 최서빈이 이제 오네요. 짜잔. 최서빈 이제 옵니다. 최서빈 선수, 최서빈 선수. 에이, 어, 시합이 빨리 진행되는데요. 이제 딴 데로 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최서빈님. 왜?
빨리 다른 데로 옮겨. 휴대폰.
빨리 다른 데로 옮기라네요. 저는 이 세상에 최고로 잘 던지는 추무결입니다. 그 람보르기니 김도현 티비에서 람보르기니 준비가 됐습니다. 역시 채널 고정 언제나 쌍빵. 그럼 파이파이는 무슨 예, 사 분 오십사 초까지 찍을 거지롱. 저기 최서빈님 옵니다. 최서빈님, 저기 최서빈, 저기에 저기에 최서빈님, 저기에 최서빈님 와요. 저기에 이제 오네요. 갑시다. 오랜만에 사진 찍어서 너무 긴장이 되는데, 아, 지금 제가 자전거 타고 있는 중이고요. 최서빈님은 뒤에 있어요. 최서빈님! 아유, 최서빈님은 여전히 말을 안 드십니다. 최서빈님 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휘휘 할랄랄랄라. 오비오야 최서빈님 옵니다. 최서빈님 오면 안녕. 안녕하세요, 최서빈님. 어, 어, 아니요.
그냥 뭐 봐?
형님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어, 어, 형님은 오천 원을 들고 있네요.
저기요. 갑자기 왜, 왜 갑자기 비디오 찍고 난리시?
예!
너 잘못 먹는 아침.
그럼 바이!
얘 뭐 아침에 잘못 먹는 친구야.